안녕하세요. 저는 인하대병원 소화기내과 차보람 교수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위암의 검진과 내시경 절제술입니다. 많이 궁금해하시는 질문들에 대해 답변 드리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물론입니다. 우리나라의 높은 위암 발생률도 우리나라의 높은 헬리코박터 파이로리의 감염률과 연관성이 큽니다. 헬리코박터 파이로리 균에 감염되면 위암 발병 위험도가 삼에서 육 배까지 증가합니다. 하지만 내시경상 특이 소견도 없이 헬리코박터 파이로리가 있다고 해서 벌써부터 위암에 대한 두려움을 가지는 건 너무 지나친 것이겠지요. 어, 위축성 위염이 위암까지 가기까지는 십육에서 이십사 년이 걸린다고 합니다. 그 사이에 이 년마다 국가검진 위내시경을 잘 받으면 조기 위암 발견이 되고 치료받을 수 있겠지요. 위축성 위염, 장상피화생, 림포여포성 위염이라고 해서 용어가 참 어렵습니다. 특히 국가검진에서 위축성 위염으로 나오는 경우에는 위암의 위험이 높다는 코멘트가 항상 나와 있다고 알고 있습니다. 그만큼 연관성이 큰데요. 특히 위축성 위염이 있으면 위암의 위험도가 세 배 정도로 증가된다고 합니다. 위궤양은 시간이 흘러서 치료 후에 완전히 소실되기 전까지는 위암이 아니라고 단정짓기는 어렵습니다. 그만큼 위암을 내시경 소견만으로는 완전히 배제하기가 어려운데요. 깊게 숨어 있기도 해서 조직검사상으로도 놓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내시경 의사가 추후 내시경 추적 관찰을 하자고 요청하는 경우에는 반드시 따라와 주셔야 합니다. 우리나라 국가검진은 사십 대부터 본인 생일이 짝수해이면 짝수해에 이 년마다 위내시경 혹은 위장조영술을 무료로 해줍니다. 진정 내시경의 비용이 부담되거나 내시경 자체의 부담으로, 어, 조영술을 선택하는 경우도 있습니다만 저는 내시경을 더 권해드리고 있습니다. 단 진정 내시경 자체의 위험도도 분명 조심해야 할 상황이긴 하겠습니다. 우리나라는 헬리코박터 파이로리 감염률이 높은 지역으로서, 어, 고위험 지역에 해당되고 사십 대부터 상대적으로 유병률이 기하급수적으로 늘기 때문에 우리나라 국가검진은 사십 대부터로 정하였습니다. 가장 높은 시기는 육십 대이고 이는 아마도 술, 담배, 탄 음식과 같은 여러 환경 요인의 노출에도 가장 많이 노출되는 시기여서일 것입니다.
네, 할 수 있습니다. 이에스디라고 해서 내시경 점막하 절제술이라는 것인데요. 다른 곳에 전이가 없고 점막이나 점막하 일부에만 자리 잡은 조기 위암인 경우에는 수술적 절제 없이 내시경만으로 완치적 절제가 가능합니다. 위암을 내시경으로 치료한다는 전제는 전이 가능성이 전혀 없는 조기 위암이라는 전제여야 하고, 이는 내시경 절제 후 조직검사로만 정확히 알 수 있습니다. 조직검사상에서 조금이라도 전이 가능성이 남아있다고 판단이 되면 수술적인 치료를 결정하게 됩니다. 음, 아직까지 가이드라인에 공고된 사항은 없습니다만 분명한 것은 부모, 형제, 자녀 간의 위암이 있는 경우는 본인의 위암 위험도가 다섯 배 이상으로 높아지는 것은 사실입니다. 위암 유병률이 높은 우리나라에서 다른 나라에 비해 십 년 일찍 사십 대부터 위내시경을 검진해 주는 것처럼 위암 위험도가 더 높은 군에서는 십 년 일찍 더, 어, 내시경을 관찰하는 것이 어떨지 고려되는 정도입니다. 어떤 장기에든 자극을 자꾸 주면 염증이 생기고 이로 인해서 보호장벽이 무너지면 암으로 발병된다는 건 모든 암이 생길 수 있는 기반이 되지 않을까 합니다. 염증이 생기지 않게 하는 건 자극을 덜 주는 것이겠지요. 음, 위염이 안 생기게 덜 맵고 덜 짜게 먹는 습관, 술, 담배 줄이고 입에서 잘 씹어 넘겨서 위의 소화 기능을 부담을 덜 주게 하는 것, 헬리코박터 파이로리가 있다면 제균 치료를 해주는 것, 우리나라 좋은 나라라서 사십 대부터 이 년마다 위내시경 무료로 국가검진 해주는 혜택 잘 활용하는 것만으로도 위암 없는 대한민국을 만들 수 있지 않을까 합니다. 어떤 질환이든 조기 발견이 가장 중요합니다. 내시경을 너무 어렵게만 생각하지 마시고 소화기 증상이 있기 전에 국가검진을 잘 활용한다면 충분히 위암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이외에도 궁금하신 점이 있으면 인하대병원 소화기내과를 찾아와 주세요. 감사합니다.